고체, 액체, 기체 중에 뭡니까?
아무것도 아닙니다.
야동이야? 뭐야?
조회수 이십오만 넘으면 돌아온다고 했는데 삼십만이 넘었습니다.
생각보다 반응이 뜨겁네.
반응이 좋아서 다시 돌아온 파뿌리의 지옥 양세찬 게임 삼 탄입니다.
<laughs> 하드 모드.
룰은 간단하죠. 어떤 카테고리가 없이 그냥 <laughs> 적어서.
저번 화에서 약간 살짝 따가운 피드백 많이 들었습니다. 멘티스 저 뭐냐?
예.
짱배 안 맞춰서 어쩔 뻔했어요.
어, 좀
내가 안 맞췄으면은 당신은 치킨값을 냈다고.
그러니까
두 번째 룰은 꼴찌와 꼴찌의 제시어를 쓴 사람까지 두 명이 저녁 식사값을 내는 겁니다.
음, 예.
저 긴급 제안 하고 싶습니다.
어, 좋습니다.
자리 바꾸고 싶습니다.
아, 자리 바꾸기?
아, 근데 난 그거 좋다고 생각해.
그러면은 멘티스 슈림프에게 맞은 너에게
어.
<laughs> 너무
기회를 줄게.
그래, 그래.
지호 형이 가운데, 내가 노랭이 형과 바꿔. 이대로.
아, 오케이. 아, 나,
오.
요렇게.
나만, 나만 빼고 다 바뀌었네.
어.
어.
어, 한번 멘티스 당해봐라, 너는.
<laughs> 누구 걸 써주는 거죠?
써가지고 덮어놓고 한 개씩 랜덤으로 그냥 들고 가는 걸로 합시다.
아,
어, 랜덤으로?
네, 네.
아.
일 탄 치킨, 이 탄 피자, 삼 탄 중국집으로.
아,
아, 너무 좋다.
네.
좋아.
탕수육은 기, 기본으로 까, 깔아놓는 거예요.
오케이. 이게
아, 이게 내는 사람도 중요하다 보니까.
네.
어.
오케이, 완료.
난 집에서 고민해왔어.
나는 난 즉흥이야.
노랭이부터 한, 한 개씩 골라가죠? 오케이.
어, 좋아요. 예. 저 이거 초록색.
좋습니다.
이거 아이가 저거.
왜 웃지? 아이보리. 방향은 그거 맞습니다.
자, 들어주세요. 잠깐만. 이건 누가 쓴 거야? 그럼 우리는 서로를 바꿔 가, 가자, 가, 가야겠네.
어,
아.
어.
그렇겠네. 어, 어.
어, 짱배 그러겠지.
어? 그러면 짱배는 이제 짱배 거랑 제 것만 남았기 때문에
뭔데? 아, 근데 다들
아니.
저는 요거, 요거 방향 맞나요?
어, 방향 그대로.
어, 맞습니다.
오.
어, 아니 그걸 네가 가져가네.
와.
아.
자, 이렇게 됐나요?
오늘도 신나는 양세찬 게임.
자, 저도 됐나요?
어, 예. 아, 다들 완벽해요. 다들 완벽해요.
아니.
됐나요?
아니, 이게 어떻게 저렇게 되지?
이게 이렇게 된다고?
지난번 꼴찌였던 짜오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아요.
강호에게 묻겠습니다.
아까
이건 살아 있습니까?
죽어 있습니다.
죽어 있다고요.
살아있지 않습니다.
죽어 있다.
나라.
좀비.
나의 차례인가요?
예.
제시어를 쓴 사람에게 물어보는 게 알리 좋아합니까?
알리.
아, 이게 제 질문이 아니고.
어.
<laughs> 똑같은 질문하겠습니다.
<laughs>
네.
살아있습니까?
지금은 살아있지 않습니다.
미생이야? <laughs>
답변이 될 수 있다는 게 참, 어, 맞아.
오, 예.
어.
노랭이에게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예.
생물입니까?
아, 표정 연기 뭐야?
생물입니다.
오!
오.
그래도 일단은
짜오에게 만질 수 있는 것입니까?
만질 수 있습니다.
음, 어, 짱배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오.
예.
사물입니까? 생물입니까?
사물은 아닙니다.
어, 생물, 생물도 아닌가 보네.
쓴 진열에게 물어보죠.
예, 예.
제가 만질 수 있습니까?
어, 예, 충분히 만질 수 있는.
저 찐내에게 묻겠습니다.
예.
고체입니까?
아, 고체라고 보기에는 애매한 것 같습니다.
뭐라고요?
아,
이거는 뭐 그런 형태를 떠난 것 같습니다.
또 나한테 뭘 쓴 거야?
사람보다 큰 생물입니까?
사람보다 크진 않습니다.
오,
어, 그래? 어, 좀 비스무리한 어느 존재인가 보네.
와우.
실제로 만지거나 본 적이 있습니까?
아, 충분히요.
아, 실제로 존재하는 사물이다.
오.
이것은 사물보다 좀 개념에 가까운 뭐 그런 겁니까?
개념. 당신은 개념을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laughs> 개념의 개념.
아, 추상적이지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 그래요.
예.
이것은 이 저택 안에 존재합니까?
어? 확실하진 않지만 본 적이 있습니다.
오, 그래요.
오.
근데 참고로 제 기억이 <laughs> 잘못된 걸 수도 있어요.
예, 뭐 사람에 따라서.
어, 왜?
<laughs>
하지만 그런 대답이 잦다면 당신을 지탄받을 것입니다.
아! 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누가 내 어필하는 거야? <laughs> 전 짜오에게 묻겠습니다.
덤비시지요.
눈으로 관측이 가능합니까?
네, 저는 관측이 가능합니다.
왜 다들 웃는 거야? 나도 웃고 싶어.
이 생물 동물원에서 본 적이 있습니까?
<laughs>
동물원에 있는 모습도 제가 본 적은 있죠.
어.
오,
예.
그래요.
<laughs>
뭔가 정상적인 생물 아닌가 보네.
어, 재밌어.
진열이는 실제로 만진 적 있는 것입니까?
예, 저 또한 충분히 예, 만지고 예, 뭐 다 했습니다.
아, 만진 적 있어?
만지고 다 했다고?
야, 이 형도 위험한 사람이네. <laughs>
<laughs> 예?
<laughs>
좋습니다.
아, 충분히.
예.
예.
이것은 생명이 있는 것입니까?
짜오의 철학을 들어볼 수 있는 시간.
철학 아니 아니 확실히 아니 뭐 말하면 좀
저것엔 생명이 있나요?
생명의 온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오, 오.
너희들이 듣기엔 적절한가 보네.
나 봤을 땐 이 형한테 뭐 물어보면 안 돼.
조심해야 돼.
<laughs>
철학자야 저거.
생명의 생명의 온기가 조진 것 같은데.
짱배에게 묻겠습니다.
네요?
당신이 앞으로 남은 인생을 이 친구로 살아갈 수 있다면 바꾸겠습니까?
평생 안 바꾸겠습니다.
오!
오.
어, 근데 그래도 막, 막 하찮은 벌레나 그런 건 아닌가 보네.
나중에 답을 보면 아, 이럴 겁니다.
<laughs>
이것은 흉기입니까?
뭐,
다들 만졌다고 하니까 놀랬어. 왜 놀랬을까?
뭐 사람의 피지컬에 따라 다를 수는 있겠지만은 보통 흉기라고 인식되지 않습니다.
아,
예.
어...
잘못 집었구나. 만졌다고 했을 때 놀래길래.
정말 강한 사람을 휘두르면 <laughs>
자, 강호에 묻겠습니다.
아구리.
사람이 먹을 수 있습니까?
진짜 급하면.
뭐라고요?
뭐?
지, 진짜 급하면 옛날에는 먹었다고 들었습니다.
어,
막 없습니다.
손으로 만진 적 있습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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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고해요,
단어에
아, 나, 나 확실하게 주는
확고해요.
이, 이
거야. 나도 짱배에게 이런 확고함을 원하면서 한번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はい.
가상의 생물입니까?
아닙니다.
오, 그래요. 아주 좋은 딜, 딜교였다고. 음.
들교.
일반적으로 먹는 것입니까?
먹고 싶지 않습니다.
주로 이걸 어디서 많이 봅니까?
음.
예.
오, 오, 티비, 영화, 드라마, 뭐든
오.
아, 오, 미디어.
네, 승승치하게 나오고
미디어.
오, 오히려 이게 좀 더 명확한 것 같아.
뭐.
당신 이걸 사용해 본 적 있습니까?
오, 어, 저도 사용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거짓말은 안 됩니다.
예, 예, 뭐. <laughs> 뭐 굳이, 예.
이것을 어디서 봤습니까?
어, 집에서 봤습니다.
어, 집에서?
오,
오,
저희, 예.
아, 뭐야.
좋습니다.
짱배에게 묻겠습니다.
니요?
당신의 집에 이게 있습니까?
어? 고민을 한다?
이사 전에 있었습니다.
이사 전에 있었다.
어, 이사한 뒤에는 없다.
오.
와우.
이사 전에 짱배라면. 음.
어, 아유.
자꾸 대답하면 안 될 게 떠오르는데.
아,
아, 예.
지구 안엔 있습니까?
어, 그죠.
음.
지구 안에 있는
당신은 이 생물을 어디서 봤습니까?
이건 유튜브 이런 데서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저는.
어, 유튜브에서 많이 봤다.
음.
유튜브에는 오만 게 다 있는데.
대답 잘하네.
아, 예, 아니, 뭐, 아, 틀린 말이 아니에요.
아, 아, 네, 나는, 어, 예.
틀린 말이 아니에요.
감이 오는 사람 있나, 솔직히 여기서.
난 전혀.
아직 난 잘 모르겠어. 예.
<laughs> 눈앞에 이게 있다. 그러면 어떤 기분일 것 같습니까?
어? 호기심. 어, 이게 어떻게? 어? 어?
오, 그렇지.
어, 아 근데 진짜 진열이는 집에서 봤다 했는데?
집에 있으면?
어, 오?
<laughs> 아니 뭐야?
이게 우리 집에?
짜오 집에 갔는데 이게 있으면? 어? 어? 짱배 집에 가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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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정확한 반응이에요.
아, 근데 저거 너무 큰 힌트
에.
에?
아이가?
방송에서 내볼 수, 내보낼 수 있는 거야 이거?
니 또 뭘 생각해?
요걸 좀 최근에 가장 마지막으로 본 게 언제입니까?
최근에 보자.
까마득하구만.
<laughs> 아 근데 의외로 최근에는 못 본 것 같아요.
예.
어, 근래에는 거의 본 적이 없다.
어, 야동이야? 뭐야? 아니,
그쪽 계열이라고 계속 생각하는 게.
아니, 아니, 아니.
그 짜오부터 힌트 한 번씩 돌까?
제시어의 주인들이 힌트 한 개씩.
아, 아.
네.
물건인데 도구.
어...
도구의 범주 안에 일단 확실하게.
저는 짱배의 제시어에 대해서 힌트를 지금보다 이십 년 전에 더 핫했습니다.
음.
그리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리 멀리 있지 않다고요.
파뿌리, 박씨 집안, 짱배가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어...
아, 오, 좀 확실하게
어?
야, 야.
좋다. 우와.
그래도 모를 것이요.
어릴 때는 굉장히 부끄러워했었습니다.
짜오부터 한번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로사항 있습니다. 너무 쪼입니다 이거. 아, 왜 머리가 너무 아파 이거.
<laughs> 옆장부들한테 좀 힘들죠.
아.
어, 참아 참아.
많이 안 달라졌어. <laughs>
당신 이 도구를 사용해 본 적 있습니까?
저는 저는 초등학교 때 사용해봤습니다.
어? 그래.
굉장히 빠르게.
아, 초등학교 때 그거 쓴다고?
노랭이에게 묻겠습니다.
저는 다 퍼줍니다.
그러면 고체, 액체, 기체 중에 뭡니까?
아무것도 아닙니다. <laughs>
그런 개념으로 접근하면 안 돼, 이거.
인지도가 높은 사람입니까?
저한테는 뭐 그렇다고 할 수 있죠.
어.
어, 노랭이한테?
이 제시어는 뭔가 팬 뭐 그런 건가요?
펜?
질문이 질문.
프라이팬? 프라이팬.
<laughs> 뿌독이들, 제비
어,
아,
아,
그런 팬,
팬덤 팬덤.
팬네임.
팬덤인.
팬, 팬덤.
그런 쪽은 아닙니다.
아, 그런 쪽이 아니야?
어, 얘는 많이 신경이 예민해진 거야.
당신도 초등학교 때 이걸 써봤습니까?
존재 유무도 몰랐습니다.
아, 생각보다 많이 나오네.
어, 그래?
대답해.
마리오.
동사가 아니라 그랬어.
오, 나랑 목소리 똑같다.
어, 나락, 나락 짱배.
이누야샤.
그래, 물어보라고.
브랜드냐?
어휴. 제 기준에서 이것을 브랜드라고 부르진 않, 않습니다.
응.
내 도끼의 반복이 되어 죽어라.
오.
아니, 나 말이 쳤는데 뭘 저기에. 진렬 얘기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샥스핀!
뭐 미디어 이런 거 말고 실제로 대면한 적이 있습니까?
음. 아, 저는 놀랍게도 있습니다.
야,
있다고 이야기해.
와, 본 적 있나?
어,
진짜 의외네.
와, 나도 한번 보고 싶다.
예.
이네 이놈들이 갑자기 왜 이렇게 페이크를 자꾸 나. 야, 이거 너무 가까운 사람인가 본데? 아니, 너무 티나게 이 둘이서.
만약에 집에 갔는데 갑자기 없던 이게 있다. 그러면은 기분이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어. 띵.
아, 좋은 건가 봐.
너무 밝아. 어떤 뭐런 행위에 가까운 어떤 단어입니까?
그렇습니다.
오.
오.
이것은 손잡이라는 개념이 있습니까?
예.
음.
어떠한 장르입니까? 뭐 영화 장르나 노래 장르.
어, 장르.
오.
장르는 아니지만 확실한 장르가 있습니다.
진짜 철, 철학자 같은 답변이야. 당신이 저택으로 출근을 했습니다. 띠리리, 어, 내 왔다. 싹 봤는데 소파에 이 제시어가 앉아있다면 당신의 반응을 보여주십시오.
띠띠띠띠 띠띵.
어, 띠리리 싹 봤는데 뭐라고?
어, 나왔어.
<laughs> 야, 뭐라? 이건 우리 신랑이야.
너무 덤덤해.
야, 야, 이거 지나가던 강아지가 있어도 놀라겠다.
귀로 들을 수 있습니까?
뭐 예를 들자면 어떤 아, 그런 의도로 질문했다면 아니라고 대답드리고 싶네요.
그래, 음악 그런 것처럼.
개인의 기준이야. 개인의 기준이야. 아무도 개입할 수 없어.
에, 어, 너무 충격적이라서.
짱배에게 물어보겠습니다.
네.
당신이 적은 이 제시어는 현재 이 저택에 존재하고 있습니까?
음. 현재. 아니, 거짓말은 못하겠네. 네.
어!
맘마미아, 맘마미아.
아,
야, 굳이 따지면 나, 나도 살아야 되거든.
아, 그거 맞죠.
<laughs>
당신에게 이게 있다면 어디에 사용하실 겁니까?
사진으로 찍어놓고 고민을 좀 하다가 서랍에 넣어놓은 뒤에 좀 깜빡할 것 같습니다.
음.
오.
아, 근데 짱배가 아까 보고 이렇게 할 정도인데 강호이는 그걸 까먹는다고?
이야.
제시어 쓴 사람이니까 묻겠습니다. 귀로 들을 수 있습니까?
저는 이 제시어를 보는 것만으로도 들립니다. 너무 들려요. 너무나 대표적인 사운드가 막 들립니다.
아, 아, 오.
아.
대표적인 사운드가 들려요.
아.
여기에 적혀있는 이 존재는 당신보다 키가 작습니까?
작지 않습니다.
어.
환장하겠네.
짱배가 좀 키가 크기 때문에 많이 커트됐거든요 지금.
제 키가 백칠십팔입니다.
저는 이백십 센티미터.
아무도 안 물어봤잖아. 아, 질문하면 대답해주세요.
나 정답 한번 질러볼까?
오!
왠지 알 것 같기도 하고.
어?
오?
여기서 갑자기
오?
아닌가? 유행어?
땡!
그래서 아, 야, 그런가?
아닙니다. 예, 유행어는 아닙니다.
진열에게 묻겠습니다.
예.
에너지입니까?
어, 그런 개념. 그런 개념 아닙니다. 그런 개념 아닙니다.
여기 완전 길 잃었는데?
어. 예.
<laughs> 뭘 생각한 거예요?
아까 강호 얘기한
에네르기파.
아, 약간 그런 느낌으로.
아, 아,
어, 이십 년 전에 유행했으니까.
<clears throat> 아, 충분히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뭐 그것도 맞네. 뭐
진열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지금 제 머리에 적혀있는 제시어의 이 생물은 천구백구십사 년에 태어나서 더블비 배짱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사이퍼 등의 걸출한 작품들을 남긴 뒤에 현재는 파뿌리 채널에서 편집자로 활동 중인 존재인가요?
아닙니다.
아, 아,
아, 뭐 나무위키야 뭐야?
아, 노래 제목으로 또 막 있는 단어입니까 혹시?
정확하진 않습니다만 북한, <laughs> 북한 노래 중에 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무슨 노래 듣고 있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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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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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 아, 아니, 아니야. 북한 컨셉의 한국 방송에서 저 제목의 그 노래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예.
강호 간첩이?
짱배에게 묻겠습니다. 이 도구는 당신이 이사하기 전 집에 어디에 있었습니까? 거실에 있었습니까? 안방에 있었습니까?
오.
화장실에 있었습니까? 정확하게 대답하세요.
어...
어.
청문회인데? <laughs>
정문.
오.
붙박이장에 있었습니다.
오.
붙박이장에 있었더라.
질문할게요! 대놓고 물어, 물어볼게요. 무슨 색깔입니까?
오.
색깔.
흑색이 보입니다. 한 줌의 흙 할 때 흙.
어.
네, 그 흑색이 보입니다.
정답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강호이, 강호이.
정답!
아니 이거 강호이가 그래.
아,
야, 이걸 아니 내가 이걸 어떻게 이거 어떻게 썼냐 내가.
아, 좋겠다!
공짜 밥이다.
아니, 아니, 끝난 거 아니야.
네가 쓴 제시어가
어, 짱배 못
아, 그러네.
어.
맞추면은 일 등 힌트?
일 등 힌트 드리겠습니다. 유연합니다. 남자. 반짝거리대. 말랑합니다.
<laughs>
말랑.
노랭이에게 묻겠습니다.
예.
남자 신체 안에 있습니까?
강호이가 준 남자라는 힌트는 그런 뜻으로 준 게 아닙니다. 하지만 제 머릿속엔 있습니다.
뉴런인가? <laughs>
정답 나 되는 건 다 질러봐야지. 정답 뽀뽀 뽀뽀.
정답입니다. 우리 엄마 뽀뽀가 제일 좋아.
아, 들어본 것 같은데?
우리 엄마 뽀뽀가 제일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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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십오 년 전 컨텐츠.
그냥 동요 있다고 해줘.
이등 힌트 한번 싹 갈까요?
아, 좋습니다.
와, 한 번 더 주세요.
이 서부극에서도 굉장히 상징적인 어떤 이 중에서 특히 일단 제가 굉장히 지금도 이거를 즐겨보고요. 일단 미디어입니다. 미디어. 한국 상징적인 아이템입니다.
오.
굉장히 기념 정도라고.
어.
네.
노랭이 구했습니다.
오.
손잡이를 잡고 이런 식의 행동을 하는 물건입니다.
<laughs>
맞습니다.
맞아요.
어, 지금까지 주었던 힌, 힌트들을 조합해야 된다.
한국에서 만들었어? 철학자에게 묻겠습니다. 예능 프로입니까?
예능이 아닙니다.
정답! 파뿌리에도 있고 박시지만에도 있고 짱배한테도 있는 실버 버튼?
정답입니다!
와, 실버 버튼이다.
아.
<laughs> 이 형은 근데 이미 정답을 알고 있잖아.
근데 몰라, 근데 몰라.
어, 아, 한 번, 한 번 더 기회를 드리죠.
어.
아, 티배깅.
짱배에게 묻겠습니다.
어.
당신의 붙박이장에 이게 왜 있었나요?
와, 청문회다.
너무 궁금합니다.
아, 아, 청문회.
너무 궁금해요. 이게 왜 있었어요?
어.
왜, 왜 있었냐고요? 잘 가지고 놀았습니다.
아,
짱배가 그렸다니.
짱배.
짱배 어쩌면 마지막 기회, 아니 어쩌면 아니야. 그냥 무조건 마지막 기회일 거야.
정답을 외치는 거 말고 할 수 있는 게 없네.
와, 여기서 짱배가 못 맞히면은 나는 일 등인데도 불구하고.
다음에 이거 탁 해놓으면 어, 어. 나, 어, 난 나쁘지 않다고 본다.
이게 이 게임의 묘미예요.
아, 서로가 서로 써주고.
강호이가 사준 짱배 한번 먹어보자. 서로.
아, 근데 맞힐 수 있어. 힌트들 다 조합해. 너 충분히 가능해.
진짜 간 남자부터 시작, 남자로 시작해서 남자로 끝나는.
정답! 좋은 놈, 나쁜 놈, 이상한 놈.
놈놈놈.
아, 아.
땡!
근데 그런 접근이었어. 맞아.
짱배를 그냥 고통 없이 죽여드리겠습니다. 정답, 채찍.
정답입니다! 안 돼!
이야!
안 돼!
결국 이번에는
저는 초등학교 때 메이플에서 붉은 채찍.
예.
아, 게임에서.
아.
뭐 지금이라도 떠, 떠오르는 거 없어요?
뭐 전혀, 전혀 없습니다.
드라마, 드라마.
드라마.
드라마?
어, 드라마.
우리 초딩 때 시청률 레전드 드라마.
흑색.
남자 드라마.
진일이가 지금도 즐겨보는.
설마 노래도 엄청 유명한?
<laughs>
야인시대?
한번 벗어서.
아.
아!
아.
아, 남자!
아.
아!
와, 남자!
아.
아, 남자! 와, 남자!
야, 네가 못 맞추면 왜 내가 네가 못 맞추면 아니 네가 못 맞추면.
와, 남자! 와, 남자다, 남자. 바람처럼 스쳐가는.
자, 어쨌든 중국 잘 먹겠습니다. 짜장면 탕수육.
이야. 아, 근데 사실 힌트 들어보면 진짜 우리 많이 준 거잖아. 짱배가 부정하지는 않아.
어.
다들 조용히 해.
어.
갈피가 좀 잘못 잡힌 것 같아 초반에.
음.
진짜 이게 너무 막연해. 나도 실버 버튼 힌트 없었으면 못, 못 받, 못했어.
어. 나 짜고도 사랑의 온기 들었을 때 진짜 뭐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싶었다니까.
아, 근데 이게 하면 할수록 더 어렵다 게임이.
페이크들을 쓴다니까. 아 그래 이러면서 막.
니도 쓰더만.
나는 오히려 등잔 밑이 어두울 줄 알고 딱 강훈이 형 썼는데 본인이 그걸 들고 가냐?
와, 진짜.
아니, 감이 좋았어. 오늘 감이 좋더라고.
그 강호이가 사준 짜장면.
아.
No!
음.
요것도 반응이 괜찮다면 저번에는 이십오만이었기 때문에 요번에는 삼십만 나, 나와야 돼요.
와.
일 편에서 티눈이랑 티눈 쓴 내가 샀고, 두 번째에서는 크라켄, 크라켄 쓴 <laughs> 짱배가 샀고.
짱배가 제일 많이 샀네.
나도 두 번 샀어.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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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아, 우리 왜 두 번이야?
<laughs> 이렇게 짱이 많네 오늘.
그럼 진열이가 안 샀네?
나 안 샀나? 나 왜 산 거 같지?
아니 멘티스 슈림프를 쓰고도 산 적이 없, 없, 없단 말이야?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 자리 바꾼 의미가 아예 없어졌지 않나?
<laughs> 그러면 안 돼. 바, 뽑는 뽑는 방식이 바뀌었는데.
뽑기로 바뀌가 제비 뽑기로 바뀌어가지고.
왜, 왜 그랬어?